오늘은 2022년 4월 12일입니다. 하얀색의 그 벚꽃이 이틀 상관으로 분홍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같은 나무이지만 어느 것은 흰빛이고 어느 것은 짙은 분홍색이 되었습니다. 우리네 사람들도 검은 머리가 있고 흰 머리가 있고 눈이 두 개지만 한 눈은 눈이 잘 보이고 한 눈은 또 잘 안 보이고 두 팔이 있지만 한 팔은 멀쩡한데 한 팔은 아파서 못 쓰는 경우도 있고, 두 다리가 있지만은 한 다리가 아파서 절뚝거릴 수도 있고, 하나의 가지지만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네 마음도 선한 마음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나쁜 마음도 있고 다 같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조금 흐린 하늘이었는데 지금 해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비 예보가 있고요. 이곳은 분당 백현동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도 2, 3일이면 떨어져 내리겠지요. 지금도 바람에 꽃잎이 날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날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13일입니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더니 꽃잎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길가에는 꽃잎들이 바람에 날리고 차량에 밟혀서 하루 사이에 예쁜 꽃잎이 쓰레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지나 내일이면은 더 많은 꽃잎이 떨어질 듯 싶습니다. 2022년의 벚꽃도 이제는 이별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어제만 해도 꽃이 예쁘다고 그랬는데 오늘 비 오고 바람 부니까 꽃잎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제에 비하면은 반 이상이 더 떨어졌고요. 도로에는 꽃잎들이 휘날리고 있습니다.